되었을 때 제가 제 손을 필요로 한 곳이 어디인가 제가 생각을 하였어요. 그랬더니 그게 먼 곳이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가까운 이화에 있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화일을 시작하게 되었지요.
하나님 우리 스크랜턴 선교사님을 통해서 이화 학당을 세우시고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.
오늘 저희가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. 그 정범진 알렉산더 판사님을 모셨습니다.
한국말이 아주 서툴러도 이렇게 엄마를 위해서 한국말을 하니까 좀 잘
어렵지 않았거든요. 그리고 내 생각하는 엄마
걱정하시고
이화 동문들의 귀감이 되었으므로
닥치면 다 그렇게 해요. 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
이화여고가 130년이라는
선배님들, 네, 후배님들, 그리고 동기 75년 동문 한영국 동문, 69년 졸업하신.
박승아.
으로 연례 만찬에 왔습니다. 그래서 이 봉투 참 적어서.
한영숙 목사님께서 저희를 위하여 축도해 주시겠습니다.
주셨음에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들을 이 미국 땅에 보내셔서 이곳
저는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못 가, 못 가, 못 가, 못 가.
아, 저는 43년 전에 왔어요.
드레스 코드 상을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. 사회자 마음이죠?
우리 동기들이 모두 다 김차섭 선생님을 짝사랑했다고 얘기를 해달라고 했는데.
그러면 학생들은 17, 16, 15, 16.
15, 16, 17.
선생님은? 26. 9694. 오늘 경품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가져가셔야지. 경품 사셨던 거 전부 다 책상에 꺼내놓으시고 테이블에 놓고 축하드려요. 정말로. 네. 어디 볼까요? 자, 우리 그 번호 주시고.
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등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.